오월 이십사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시편 일 편 일 절로 삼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복이라는 주제를 생각하는 가운데 형통함에 관해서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사람들이 누구나 다 복을 좋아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형통하기 때문이지요. 다 잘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공하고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복을 좋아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삼 절에서는 이 형통함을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냇가에 심겨졌으니 아무리 비가 오지 않고 가문다고 할지라도 그 나무는 수분을 충분히 공급받고 때를 따라서 풍성한 열매를 맺-, 맺을 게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세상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고 할지라도 이런 복을 받으면 다른 사람들은 힘들어도 나는 잘 될 것이고 그래서 나는 형통할 것이다. 이렇게들 생각을 하는 것이죠. 복을 받으면 형통하게 된다. 참 좋은 말인데 우리 모두에게 이런 하나님의 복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성도들은 형통하게 되는 것에만 마음을 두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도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 말씀을 하면서 그 형통함을 이야기하는데 그건 삼 절에 나오죠. 그거보다 더 먼저 나오는 말씀이 일 절과 이 절 아닙니까? 일 절과 이 절은 형통하게 되기 이전에 그가 어떤 태도로 삶을 살아가는지 그 인생의 과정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과정이 선하고 아름다워야 될 것을 우리들에게 많이 가르치고 계시죠. 우선 일 절을 보면 복 있는 사람이 하지 않는 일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악인, 죄인, 오만한 자, 이게 단수가 아니고 악인들, 죄인들, 오만한 자들 이렇게 말한 것은 이 세상에는 그런 사람들이 아주 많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여러분, 악인, 죄인, 오만한 자, 이런 사람들이 세상에 많은데 이들과 함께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게 어려울까요? 쉬울까요? 여러분, 만약에 이런 사람들이 세상에서 손가락질 받고 사회의 밑바닥 인생이고 아주 보잘것없다면 그런 사람들과 가까이 하지 않는 건 오히려 쉬운 일이겠죠. 누가 그런 사람들과 어울리려고 하겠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그게 아니고 이런 사람들이 세상을 틀어쥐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세상의 권력을 장악하고 힘 있는 사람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에게 연결되지 않으면 세상에서 성공하고 잘 살기가 참 어렵다는 게 그게 문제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런 사람들과 함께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대단한 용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의 악한 방식의 인생을 내가 가까이 하지 않겠다. 손실을 보고 내가 성공하지 못하는 한이 있더라도 그렇게 하지 않겠다. 이런 과감한 결단이 없이는 취할 수 없는 행동이지요. 그럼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은 이런 위험 부담을 안고 악인들, 죄인들, 오만한 자들과 가까이 하지 않는데 그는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다른 게 아니라 인생의 무게중심을 세상에 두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두기 때문입니다. 그는 세상의 인간적인 성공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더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고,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그 하나님의 율법에 마음을 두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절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악한 방법으로 성공하는 것보다 차라리 내가 비로하고 어렵게 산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이런 태도를 가지는 사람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 다윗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시편의 상당 부분이 다윗의 시인데요. 그는 억울하게 사울 왕에게 오랫동안 쫓겨다녔습니다. 사울을 죽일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죠. 사울을 죽이는 것은 정당해 보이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억울하게 핍박을 받았고 인심도 하나님의 마음도 사울에게서 떠났으니 사울을 제거한다고 해도 비난할 사람이 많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다윗의 수하들이 당장에 사울을 죽이자 이렇게 말했지만 그때 다윗은 어떻게 했나요? 그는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자를 내 손으로 죽일 수는 없다고 하면서 거절했습니다. 여러분, 상대가 악하니까 뭐 나도 그에게 복수를 해도 하나도 이상하지 않은 것 같지만 다윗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다윗이 사울을 직접 피를 묻혀서 죽이지 않고도 순리대로 그는 왕이 되지 않았습니까? 시냇가에 심긴 나무처럼 되었다고 말할 수 있죠. 그러므로 여러분, 진정한 형통함이라고 하는 것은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뭔가를 쟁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마음을 둠으로써 하나님의 방법으로 순리대로 이루어지는 것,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세상의 악인들, 죄인들, 오만한 자들과 어울려서 편법, 불법, 탈법을 저질러 성공하려고 시도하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언제나 하나님께서는 무엇이라 말씀하시는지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뜻만 따르는 우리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지만 되고 지는 것 같지만 이기는 형통케 되는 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로 하여금 세상의 방식대로 악을 따라 살지 않게 하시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율법에 마음을 두어 살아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의 형통함 같은 복을 저희 모두가 누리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